성도들 반갑습니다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공동체 성경읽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박국 1장부터 3장 10편 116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 하박국은 이제 저자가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예레미야와 동시대 인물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고요 이 하박국서는 이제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박국이 이제 하나님께 두 가지 질문을 드리죠. 그러면 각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답변, 두 번째 질문, 두 번째 답변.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박국의 찬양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하박국서 1장은 이제 선지자의 질문과 하나님의 답변입니다. 자, 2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폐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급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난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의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의 의인을 애웠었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좀 복잡하고 어려운 말로 되어 있습니다만, 첫 번째 질문 이렇게 요약될 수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이처럼 악하고 죄를 범하는데 왜 하나님은 잠잠하십니까? 뭐 충분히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인데 이들이 이처럼 악하고 죄를 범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잠잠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서 6절 말씀해 보시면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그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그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자, 첫 번째 답변은 내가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심판하겠다 라는 말씀입니다 6절에 갈대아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이 갈대아 사람이 바로 바벨론 사람을 말합니다 아, 하박국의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악하고 죄를 범하는데 왜 하나님 잠잠하십니까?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은 내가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심판하겠다 이렇게 답변하신 겁니다 13절 말씀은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시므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폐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건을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자, 이두 번째 질문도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어찌하여 더 악한 나라 바벨론을 사용해서 유다를 심판하십니까? 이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하박국 2장은 이제 이두 번째 질문에 대한 여호와의 응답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응답하셨을까요? 유다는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이다라는 것이 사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유다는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는데 의인은 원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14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만 14절에 보시면 이는 무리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치시는 목적이 뭐냐 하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기를 바라시는 그런 마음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20절 말씀에 보시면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성전에 계시니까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혹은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듣는 말씀을 통해서 이해를 하게 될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거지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이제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박국 3장은 선지자의 찬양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지만 좀 마지막 부분에는 굉장히 유명한 구절도 있습니다. 이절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죽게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란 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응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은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면서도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이여. 그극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 거죠. 13절 말씀해 보시면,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아, 하박국의 찬양의 일부인데 굉장히 의미 있는 고백일 겁니다. 그 다음에 17절 말씀해 보시면 제일 유명한 구절이죠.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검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이 아름다운 잔향으로 끝이 납니다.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고다 없지만 나는 고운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히 만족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인데 우리 모두도 이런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박국 제1장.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일까? 내가 강포로 말며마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폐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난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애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지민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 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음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만는 표보다 빠르고 전역 이보다살아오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리라. 그들은 다방풍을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 잡아 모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벽을 조수하며 모든 견관성들을 비웃고 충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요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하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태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는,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신 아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몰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의 제하며 주망 앞에 분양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까. 제2장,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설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팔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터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서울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봐 있을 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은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골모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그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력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력하리니이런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풀을 행하였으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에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있을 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밤에서 돌이 불르짓고 집에서 들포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부 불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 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런 물이 바다를 두풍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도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하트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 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오, 수치가 가득한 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와의 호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도로운 여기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언의 강풀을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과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풀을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세긴 우상은 그 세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있을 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은 즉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 지리라. 하시니라. 제3장. 책이 옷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죽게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란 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일을이 수년 내에 부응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극녀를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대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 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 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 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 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 심이니까 강들을 노여워 바다를 시민이니까. 바다를 잡으려 성내심이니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줄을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바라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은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리며 내 입술이 떨렸도다 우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리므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제 116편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소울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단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길 여호와여 죽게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금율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셔도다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시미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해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지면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 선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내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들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 감사하고 공동체 성경 읽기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고 더 가까이 하고 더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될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하박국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 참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마는, 그래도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갈수 있도록 도와 주옵시고, 비록 우리에게 여전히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많고 삶이 어려워도 오직 구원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께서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